남아있는 젖을 완전히 다 짜세요. 그리고 나서 이렇게 감아주세요. 음식을 드실 때 국물이 있는 거는 좀 덜 드시고, 절대로 풀지 말라 그러는 분도 계신데 그거는 좀 잘못된 것이에요. 만약에 완전히 감아줬을 때 다시 부르면 좀 풀었다가 다시 감는 경우도 있어요. 압박해 놓는 거죠. 그런데 중간에 풀어서 다시 감을 수도 있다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중간에 풀었을 때 얼음주머니 같은 거 대주셔도 되고요. 그리고 주로 음식은 뭐 식혜, 엿기름, 홍삼, 인삼을 많이 드세요. 그리고 젖 말리는 약은 주로 팔로델이라는 약을 처방하는데요. 맨 처음엔 반 개를 저녁에 드세요. 그리고 그 다음 날부터는 반 개를 아침 저녁으로 드실 수 있고요. 최고 용량은 한 개를 아침 저녁으로. 그래서 그렇게 한 일주일 드시고 말리는 경우도 있고, 그래도 안 마르는 경우도 있어요. 깔끔하게 젖말리기. 다 짜내고 감는다. 그리고 음식은 식혜, 엿기름, 마늘, 인삼 같은 거 많이 드신다. 그리고 약을 드실 때는 맨 처음에 반알을 저녁에, 그리고 반알을 드셔서 괜찮으면 반알을 아침 저녁으로, 그리고 최고 용량은 하나를 아침 저녁으로, 그 이상 넘어가면 안 된다. 그래서 한 코스 드시고 마르시는 분도 있고, 또 약물이 더 필요하신 분도 있다.